이곳은 경주 교촌마을입니다. 경주 교촌마을에는 고풍스런 한옥이 가득합니다. 교촌마을은 경주 최부자댁으로 유명한 경주 최씨 종가가 자리 잡은 곳입니다. 99칸 가옥에 9가구가 모여 살며 400년 동안 9대 진사와 12대 만석군을 배출했다네요. 주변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이가 없게 하라 최부자댁 육훈 중 하나입니다. 전재산을 독립자금으로 기부하여 집안은 파산했다고 합니다. 해방 후 재산은 복구되었지만 나라가 어려운 것은 배움의 부족이 원인이라 생각하여 전 재산으로 대학을 설립했다고 합니다.